경계란 건 우리 생활에 있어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페인팅과 설치 미술을 같이 하고 있는 애나한 작가라고 합니다. 다카포라는 OCI 미술관에서 했던 개인전하고 Fear Me Not이라고 청주시립미술관에서 했던 전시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저 스스로한테서 나오는 영감도 있고 평소에 많은 영감을 모든 곳에서 받는 것 같아요. 3M과 이번에 같이 작업을 하게 되면서 그들의 소재를 직접 가서 보고 이야기들을 듣고 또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. 미술을 시작하는 순간 3M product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것 같아요. 또 제품의 큰 팬이기도 하고 저한테도 굉장히 새로운 찬스였고 또 그 재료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기회이기 때문에 굉장히 설레이는, 떠올랐던 생각은 되게 무의미하다? 작가이기 때문에 느끼는 감정일 수도 있는데 좀 부정적인 느낌? 뭔가 우리를 틀을 만드는 것 같은 그런 이제 단어라고 또 생각을 해요. 경계라는 주제에 대해서 좀 생각하면서 어떻게 내가 이 경계를 보여주는 작업을 할 건지 혹은 부시는 작업을 할 건지 그 direction을 지금 잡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. 이제 산업 소재와 작가가 쓰는 소재와 이제는 경계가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인테리어의 소재로서 사용되는 재료들이 예술 작가들이 어떻게도 사용하고 인테리어 공간이 아닌 또 예술로서 공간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만들어 놓은 부스 안에서 충분히 즐겨주시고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